네, 안녕하세요. 꿀팁배스의 이형근입니다. 오늘은 제가 루어에 관한 이야기를 준비해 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루어 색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낚시를 하면서 뭐 루어의 카테고리가 많이 바뀌죠. spinnerbait를 사용을 할 때도 있고, 뭐 웜 낚시를 할 때도 있고, 뭐 jerkbait 던질 때도 있고, 뭐 topwater 루어를 던질 때도 있는데, 여러 가지 루어들, 내가 요 낚시 요걸로 낚아야겠어 라고 생각을 하고 딱 태클 박스를 열었을 때나, 아니면 아, 어떤 특정한 루어를 좀 사야겠어, 바로나를 좀 사봐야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고 인터넷에서 이렇게 딱 하다가 장바구니에 담기 직전 제일 마지막에 들어오는 생각이 그거죠. 아, 어떤 색깔이 좀 효율적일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그런 루어 컬러, 색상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상황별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야기 잘 들어보시고 어, 쟤는 뭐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나중에 누군가 낚린이 친구들에게 야, 이럴 때는 말이야 이렇게 쓰는 거야 라면서 딱 설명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 배스! 자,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먼저 그동안 해왔던 제가 꿀팁 배스에서 했던 이야기들을 좀 짚어보고 갈게요. 아니, 왜냐면 그동안 <laughs> 또 새롭게 들어오신 분들이 계시니까 어, 새롭게 구독하신 형들을 위해서 좀 서비스 차원에서 어, 가볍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제가 웜 컬러를 선택을 할 때에는 물색보다 한 톤 짙게 선택해라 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했고, 그리고 hard bait 색깔을 선택할 때에는 뭐 여러 가지 기준이 있지만 어, 이런 루어들은 잘 안 물 것 같다고 생각이 들수록 내가 보기에 정말 잘 물 것 같은, 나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색깔을 사용해봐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대부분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말이죠, <laughs> 에이티지몰을 운영을 하다 보면 나가는 루어의 색깔이 어, 대부분 딱 두 색깔이 나갑니다. 일단 웜부터 먼저 얘기해 볼게요. 웜은 이 그린 펌킨이랑 그리고 이 워터멜론 시드, 어, 초록색의 점박이죠. 얘는 어, green pumpkin seed는 이제 호박색, 근데 제가 보기엔 약간 갈색이에요. 갈색. 갈색의 점박이, 이 두 색깔이 정말 판매가 많은데 대표적인 내추럴이다 라고 해서 이 색깔들을 쓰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그 내추럴에 대한 정의와 어, 그리고 물색에 대한 이야기가 잘 전달되지 않은 것 같아요. 물색이 진하다라는 건 음, 제 생각에는 똑같은 뻘물이더라도 이런 뻘물이 있고요. 그리고 어, 완전히 탁한 흙탕물이 있단 말이죠. 그리고 어, 낚시가 될 것 같은 물색에도 좀 맑은 물색이 있고, 그에 비해 상당히 색깔이 진한, 짙은, 어, 흔히 아, 붕어 낚시 잘 될 것 같은데 하는 그런 색깔이 있어요. 약간 연두색이기도 하면서 풀색이기도 한 그런 색깔이 있단 말이죠. 어, 이렇게 상대적으로 제가 두 가지 개념들을 이렇게 대립을 시켜 놨잖아요. 요렇게 탁한 물, 요렇게 탁한 물과 완전 흙탕물, 그리고 그냥 맑은 물과 어, 상대적으로 맑긴 하지만 바닥은 잘 안 보이고 분명히 이 색깔이 좀 진한 톤의 물색이 있어요.
그 경우에는 둘 다 톤이 진한 물과 톤이 옅은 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이 맑은 경우, 그러니까 톤이 옅은 경우에는 저는 이런, 이런 내추럴한 컬러를 이런 색깔로 보지 않고요. 이렇게 투명도가 있는, 이렇게 색깔이 진하지 않은 색깔, 색상들을 내추럴하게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얘는 똑같은 그런 그린 펌킨 컬러지만 상당히 투명도가 높죠. 이렇게 투명한, 투명, 투명한 뭔가 약간 색깔이 그렇게 진하지 않은, 색상이 진하지 않은 색깔을 저는 색상을 좀 선호하는데, 요렇게 진한 것들, 요렇게 진한 것들은 어떤 데서 쓰냐는 거죠. 이렇게 진한 컬러들은 저는 물색이 아주 탁한 곳, 그러니까 완전히 황토물이거나 아니면 투명도가 되게 떨어져서 물이 좀 짙은 색깔이야 라는 생각이 들 때 써요. 그래서 뭐 muddy한 곳이든 클리어한 곳이든, 그러니까 흙탕물이 있는 곳이든 투명한 곳이든 관계없이 물색이 옅다라는 생각이 들면 이런 투명한 컬러들, 색상이 진하지 않은 컬러들을 생각을 하는 편이고, 어, 요런 컬러들은 워터멜론이나 그린 펌킨이라고 해도 더 이렇게 짙은 컬러들은 저는 물색이 뭔가 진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 사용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 흙탕물에서는 심지어 검은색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완전 맑은 곳에서는 이런 투명투명한 컬러들을 사용하기도 해요. 이건 어, 오에스피 컬러 넘버로 티더블유 일삼구 번인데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어, 그러면 단순히 그 방법만이냐? 아니죠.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배경색에 기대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맑은 물이지만 바닥에 이끼가 많고 뭐 초록이나 풀이나 이런 게 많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그때는 과감하게 색깔이 짙지만 이런 에이티지 컬러 차트로 이 번이죠. 이런 워터멜론 시드 같은 진한 워터멜론 시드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바닥에 뭔가 퇴적물이나 침전물이 되게 짙다, 그러니까 뭐, 뭐 이파리 같은 것들이 많이 떨어져 있다, 그럴 경우에는 저는 또 이런 green pumpkin seed 같은 이런 또 짙은 색을 사용하기도 해요. 물이 맑아도요. 그에 비해 또 물이 엄청 맑은데 바닥이 뭐 완전히 다 마사토다, 그런 경우에 또 제가 좋아하는 컬러 있죠. 뭐 이런 밝은 뭐 호박색이라든지 아니면 뭐 주황색이라든지 붉은색, 그런 웜들을 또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 계절적으로 잘 무는 색깔이 있다, 뭐 그런 것도 어느 정도 믿기는 해요. 근데 그런 것보다는 제가 선택을 할 때에는 어 배경색, 그러니까 바닥에 깔려 있는 침전물이나 토양의 색깔을 좀 생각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 물색, 그러니까 물의 투명도, 맑기, 그리고 어떤 이 물색의 어떤 전, 전반적인 어떤 분위기를 보고 그것보다 조금 더 짙은 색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황토물이 노란색이지만 검은색을 사용한다는 건 톤이 그만큼 더 짙은 걸 사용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렇게 일단 웜 색깔은 선택을 합니다. 웜 낚시할 때 웜의 색상은 그렇게 선택을 한다고 뭐 이야기를 해봅시다. 그러면 hard bait 색깔은 어떻게 고르나요? 라고 이런 당연히 이런 질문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hard bait도 이렇게 대답을 하겠죠. 아, hard bait 종류가 많잖아요. 뭐 jerkbait도 있고, 뭐 crankbait도 있고, 뭐 spinnerbait 있고, 뭐 stick bait 같은 topwater 루어도 있고, 똑같은 topwater 루어 중에 와이어 달린 buzzbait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 다 똑같은 방법으로 선택하진 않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루어의 색깔이 정말 영향을 많이 미치는 루어들은 제 생각에는 spinnerbait랑 그리고 crankbait 그리고 어, jerkbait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다른 루어들도 해당 루어의 색상마다 갖고 있는 기능이 조금씩 차이가 있죠. 그래도 뭔가 어, 선택을 잘못하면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건 이 세 가지, 조과에 크게 색깔에 영향을 미치는 건 이 세 가지 카테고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jerkbait, 흔히가 흔히 minnow라고 불리우는 친구들하고 crankbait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먼저 집중적으로 좀 해볼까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준비해왔는데요. 이게 jerkbait 제 바루나 통입니다. 물론 뭐 바루나만 있는 건 아니고 뭐 원텐도 있고 어, 이렇게 백십 밀리리터 정도 되는 jerkbait에서 들고 다니는 통인데요. 컬러를 이렇게 보면 어, 일단 우리가 흔히 내추럴이라고 불리는 이런 반짝이, 은반짝이죠. 은반짝이 아주 자연스러운 컬러. 그리고 이런 리얼 프린트, 얘는 진짜 <laughs> real, real print입니다. 리얼한 컬러. 그리고 뭐 또 내추럴, 이 친구도 내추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가 흔히 jerkbait 선택하라고 하면 이런 내추럴을 선택을 하죠. 그리고 이 친구들을 많이 던지기 때문에 조과가 좋은 편이에요. 그런데 제가 갖고 다니는 좀 특별한 컬러들을 생각을 해보면 어, 요렇게 아예 푸르딩딩한 trout를 <laughs> 생각하게 하는 친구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붉은색이 들어가 있는 이런 친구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이런 색깔이 물고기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없는 것 같은데 몇 가지 있긴 하겠죠. 그래도 어쨌든 우리나라의 수계에는 존재하지 않는 이런 초록초록 완전히 형광색 물고기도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런 친구들은 뭐 jerkbait이 물고기를 많이 흉내내니까, minnow를 흉내내니까 어 그래 뭐 이런 색깔들은 좀 이해할 수 있어. 근데 이런 색깔들은 도대체 언제 쓰냐는 거예요. 어 근데 사실 상황이 어떤 때가 딱 정해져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계절적으로 어떤 색깔이 뭐 좋다 뭐 이런 이야기들은 많이 있지만 때가 딱히 정해져 있지는 않았는데, 제가 그 중에서도 좀 효과가 높았던 친구는 이 친구였거든요. 경기 때도 종종 사용하기도 했고, 그리고 어, 촬영에서도 몇 번 사용하기도 했고, 그리고 이 친구는 알짜리 칠 때 제가 등이 잘 보인다는 이유로 사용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제가 며칠 전에 어, 한 달 좀 더 넘었죠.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들었습니다. 그 오에스피 팬미팅에서 토시나리 나미키 사장님이 오셨잖아요. 그래서 나 사장님이 질문을 받는 과정에서 루어의 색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 아주 재밌는 <laughs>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려고 해요. 대표적인 컬러가 이제 이런 색상이 될 텐데, 이걸 루어라고 하고요. 이걸 배스라고 하자고요. 루어가 여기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배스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배스가 루어를 볼 방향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뭐 위에서 보거나 옆에서 보거나 밑에서 보는 거죠. 그렇겠죠? 아, 물론 앞에서나 뒤에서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앞뒤에서 보면 이렇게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럼 색상이 그렇게 큰 영향을 못 준단 말이죠. 근데 옆에서 보거나 위에서 보거나 밑에서 보면 좀 색상에 영향을 많이 줄 거예요. 그런데 잘 생각을 해보면요, 어, 배스도 눈이 전체적으로 몸통을 봤을 때 몸통 위쪽에 달려있기 때문에 사실 나보다 밑에 있는 건 잘 못 봐요. 보려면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그렇겠죠?
아니면은 아주 멀어서 나보다 좀 밑에 있는데 이렇게 쓱 따라가던가. 뭐 그래서 사실 위에서 본다는 건 좀 제외를 해 두자고요. 그런데 옆에서 볼 때랑 밑에서 볼 때는 좀 얘기가 달라집니다. 색상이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겠죠. 옆에서 보거나 밑에서 볼 때는. 근데 완전히 밑에서 보는 건 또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거리가 멀어지면, 밑에 있더라도, 상대적으로 수심이 좀 밑에 있더라도 거리가 멀어지면 옆을 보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옆에 있는 색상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 옆에 있는 걸 볼 때 색깔이 여러 가지가 배합되어 있으면 되게 특별한 어떤 효과를 나타내더라고요. 여러분 잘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물속에 있는 배스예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게 지금 배스의 시선이라고 치자고요. 그러면 요 정도, 요 정도가 이제 물이 물 끝이 될 거고 표면이 될 거고, jerkbait는 여기에 떠 있겠죠. 아주 머니까 살짝 밑에 있을 수도 있고 비슷한 수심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수심은 뭐 일, 이 미터가 된다고 치고요. 그 상태에서 어, 이 jerkbait 지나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jerkbait이 쇽쇽쇽 이러고 지나가지 않고 사실 당기면 요러면서 지나가거든요. 벌써 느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요러면서 지나갈 텐데, 그렇게 되면 이 컬러가 어떻게 보이냐면요, 약간 등이 보일 땐 안 보였다가 옆면이 보일 땐 빨간색이었다가 배면이 보일 땐 노란색, 다시 빨강, 검정, 노, 빨강, 노랑, 빨강, 검정, 빨강, 노랑 이렇게 보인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때 이 시간대를 만약에 우리가 아침이라고 해보자고요. 아침에 물 속에서 멀리 보면 위는 검은색으로 보일 겁니다. 그렇겠죠? 물이 빛이 충분히 들어오지 않으니까. 근데 어느 정도 조도는 확보가 돼서 이 색깔을 구별하는 데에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보이냐? 여기가 위에가 검은색이니까 같은 검은색이 됐다가 안 보이는 거죠. 보호색처럼. 그리고 빨간색이 보였다가 다시 노란색이 보이는 겁니다. 그럼 빨간색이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보였다가 밝게 보였다가 빨간색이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다시 말해 빨간색과 노란색 빛이 섞인 상태로 점멸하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깜빡 깜빡 깜빡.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이 컬러가 제가 봄에 jerkbait 낚시할 때 효과가 있었던 게 사실은 어느 정도 이유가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색깔은 어떨까요? 이 색깔, 이 색깔은 바늘을 빼놨으니까 이 색깔, 이 색깔은 어떨까요? 이 색깔은 어느 정도 해가 뜬 다음에도 반짝반짝하는 역할이 되게 심하겠죠. 그리고 해가 뜬 다음엔 오히려 이 색깔이 안 보일 거라는 거예요. 왜냐면 위에가 밝아졌으니까. 그러니까 고기가 어느 정도 멀리 있는데 어, 밝아져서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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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만 보이는 거라는 거죠. 등이 보일 때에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등이 보일 때에는 안 보였다가 반짝 안 보였다가 반짝 하니까 배스 입장에선 어? 우리 배스, 배스 출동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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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먹을 생각이 딱히 없다가도 어 일단 이게 뭐지 하고 나와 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 먹는 거네 내지는 어 이게 뭐지 하고 나왔다가 어 이거 진짜 뭐야 하고 툭 쳐본다는 거죠. 그러다가 걸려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retrieve를 할 때 배를 이렇게 뒤집는 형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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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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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친구들의 이런 루어들은 어, 등과 옆면과 배의 색깔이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를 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혹은 색상이 깜빡깜빡 깜빡하는 점멸, 그걸 만들어서 배스가 슥 하고 어? 어? 뭐야? 하고 관심을 끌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배스가 루어를 건드는 건 오로지 먹기 위해서가 아니다. 그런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관심을 끌어들이는 데에는 역시 반짝이만 한 게 없다. <laughs> 근데 그냥 대놓고 은색 금색 반짝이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색상의 교차를 이용을 해서 반짝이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시간대에 따른 조명 더하기 색상을 이용해서 반짝이를 만들어내는 색상 배합을 가지면 어, 내가 그러면 밝을 때는 이 색깔, 그러면 해가 뜬 다음엔 이 색깔을 사용을 해서 맑은 물에서 배스한테 이렇게 한번 어필을 해볼 거야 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 어필 컬러와 안 어필 컬러의 개념이 조금 변하게 됩니다. 어필 컬러는 배스에게 정확하게 나의 존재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컬러가 되는 거고, 내추럴한 컬러들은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아주 자연스럽게. 그래서 내추럴 컬러들은 리얼 프린트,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얘기를 해보자면 아까처럼 자연스러운 색상들을 갖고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런 친구들은 어필 컬러로서 작동을 하겠죠. 그리고 이 친구도 어필 컬러로 작동할 수 있겠죠. 그런데 어필 컬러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생각을 하면 시간대와 장소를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맑은 물에서는 아주 자연스러운 이 친구도 어필 컬러로 작용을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광택을 갖고 있으니까. 근데 그에 비해 맑은 물에서도 이 친구는 내추럴이기 때문에 광택을 많이 갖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 친구에 비해서는 훨씬 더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필과 내추럴, 그거를 어, 같은 색상이지만 내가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변화시켜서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런 이야기를 제가 한 게 아니고 이번 팬미팅 때 <laughs> 들었더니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전해주고 싶었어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런 crankbait에서도요, 오에스피의 블리츠 맥스 엠 십사 컬러인데요. 이 친구는 등이 까만색이죠. 그리고 옆면이 이렇게 어, 흔히 얘기하는 매트 타이거 프린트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엠 십사니까 M은 매트, 그러니까 약간 무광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멀리서 캐스팅을 해갖고 맑은 물에서 본다면 여기는 잘 보이겠죠. 색깔이 워낙 자극적이기 때문에. 근데 어, 광택은 없어요. 근데 이 친구도 감으면 이러고 오잖아요. 이러고 오니까 이러고 오니까 살짝살짝 등이 보인단 말이에요. 살짝살짝 등이 보일 때에는 이게 아침이라면 안 보이는 컬러가 되어줄 거고, 이게 낮이라면 잘 보이는 컬러가 되어주겠죠. 왜냐하면 물은 위는 낮에는 밝은색, 흰색 배경이 되고 해 뜰 때는 어두운색 배경이 되니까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이런 어필 컬러더라도 어, 내가 이거를 맑은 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이렇게 뭐 등까지 이런 어필 컬러인 것들만 사용하지 마시고, 제 생각에는 아, 그러면은 등이 검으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crankbait나 jerkbait를 사거나 아니면 현장에 가서 선택을 할 때 조금 더 폭넓은 낚시를 구상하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색상의 어떤 배열을 통해서 점멸하는 반짝반짝거림을 보여줄 수 있는, 혹은 깜빡깜빡거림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hard bait에서만 가능할까요? 그러니까 crankbait나 jerkbait에서만 가능할 거냐는 거예요. 아니죠. 바로 웜에서도 가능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걸 벌써 눈치챘을 거라고 믿어요. 왜냐하면 저도 이 얘기를 듣고 나서 한 이 주 있다 촬영을 갔는데, 아니 내 꼬리글을 달아가지고 물속에서 이렇게 낚시가 잘 안 됐거든요. 이렇게 장난치는데 색깔이 이렇게 뒤집히면서 반짝반짝반짝반짝 하는 게 보였거든요. 어떤 웜을 보고? 바로 이 도라이브 크롤러를 보고 느꼈습니다. 이 색깔이었어요. 이 색깔이었는데 이걸 이렇게 걸어 놓고서 여기서 낚싯줄을 달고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면서 배, 배면이 살짝살짝 보이더라고요. 아주 자연스럽게 보이다가도 배가 보이면서 색깔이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거예요. 그 물고기가 그걸 보면 어떻겠어요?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닥에 탁 숨어 있다가 자기가 이렇게 싹 왔는데 이 친구가 살짝 움직이니까 뒤집히면서 그 배가 보이는 거지, 이 밝은 색깔이. 그러면 어, 어? 있네. 에이. 어, 왔, 싹 왔는데 어, 뭐 없나? 내가 잘못 본 건가 하다가 살짝 보이면 그치, 잡았다 놈! 딱 이 느낌을 <laughs> 배스도 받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숨어 있었구나 이놈 하다가 어, 덥석 문다든지 배가 고팠다면, 아니면 어? 없나? 하고 왔다가 뭐가 딱 보이니까 어, 뭐 있네 하고 툭툭 건들다가 궁금하면 걸려 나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 궁금하면 걸려 나와야죠. 낚여야죠. 이 느낌으로 우리가 이 투톤 웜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한 가지 톤을 갖고 있는 색깔의 웜들은 배경색이 엄청 뭐 물이 맑고 이끼가 넓게 끼어 있는 그런 뭐 섬진강 같은 수심이 얕고 맑은 그런 환경이었다면 어, 이 친구는 계속 내추럴한 색상 배열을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뒤집고 막 이렇더라도. 그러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뭐 바닥에 낙엽 같은 것들이 많이 깔려 있, 있던지 아니면 역시 뭐, 뭐 이끼 같은 게 많이 깔려 있는 곳이라면 이런, 이런 green pumpkin seed 같은 색깔들도 캐스팅해서 이렇게 움직여주면 one tone이기 때문에 계속 자연스러운 색깔을 보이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아주 자연스럽기 때문에 의심 없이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단 배스가 찾았을 때. 근데 어, 이런 투톤 웜들은 뭐 바닥이 이렇게 거무튀튀 해가지고 이 색깔을 썼는데 이렇게 뒤집히면서 보인 거지. 다시 말해 들킨 거죠. 그러니까 그때는 배스가 의심 없이가 아니라 확신을 갖고 <laughs> 때릴 수 있게 도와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어, 형광색인 chartreuse나 핑크웜들, 이런 눈에 완전히 우리 눈에 잘 보이는 확연히 드러나는 이 색깔이 어필력이 있다? 뭐 그래요. 존재감은 확실히 드러낼 수 있으니까. 그런데 어, 이런 내추럴한 컬러들 중에서도 투톤 웜을 사용한다면 내추럴함 속에서도 배스에게 잡았다 이놈 <laughs> 하면서 탁 걸려 나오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확신을 주는 컬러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해봤어요. 그래서 투톤 웜을 사용을 하면 색상 배열에 의해서 어, jerkbait나 crankbait가 전멸하는 효과를 갖는 것처럼 색상 배열을 통해서 투톤 웜을 사용하면 확실히 배스에게 어떤 특별한 효과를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 마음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충분히 예, 이미 제가 jerkbait 얘기할 때 눈치채셨죠? 저는 <laughs> 그만큼 재능이 없어서 그런지 아, 낚시하다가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이 주 있다가 깨달았습니다. 자, 웜 컬러에 대한 이야기도 해봤고, 그리고 jerkbait과 crankbait의 색상 선택에 대한 이야기도 해봤습니다. 뭐 spinnerbait나 topwater 루어에 대한 색상 선택 이야기는 조금 주제가 많으니까 다음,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마지막으로 한 가지 꼭 전달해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어필과 내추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어필! 우리가 이런 색깔, 이런 색깔, 앞서 말했듯이 이런 색깔들을 어필, 뭐 이런 그린 펌킨이나 워터멜론을 내추럴 이렇게 부르는데요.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 상황에 따라 조금씩 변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바닥에 이런 황토색이 쭉 깔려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럼 여기에서의 최대의 내추럴은 이 친구일 거예요. 색깔이 아주 비슷해 버리는 거죠. 이러면 얘가 구르든 뭘 하든 예, 그냥 계속 내추럴일 테니까 비슷해 보이겠죠. 그런데 우리가 조금 전에 어, 내추럴이라고 했던 그린 펌킨 있죠. 이 친구까지도 어떻게 생각해보면 뭐 내추럴로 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내추럴 대명사 워터멜론 시드가 딱 여기 오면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어필이죠. 눈에 너무 띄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어, 이런 핑크나 이런 핑크나 이런 형광색이 어필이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면 배스가 어디에다가 배경을 두고 이 루어를 보는지, 그리고 이 배스가 어떤 상황에서 이 루어를 보는지, 아까 말씀드렸던 투톤 반짝이 있죠. 투톤 색깔이 변함, 이런 걸 이용을 해서 어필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할 수 있다면 조금 더 멋진 낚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꿀팁배스 지금까지 루어의 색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뭔가 이 루어의 색상 배열에 따라서 전멸하는 효과를 보여줄 수 있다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었는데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어필과 내추럴만 있는 게 아니라 반짝이도 있다고 친구들. <laughs> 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어, 요즘 날씨가 좋지 않습니다. 비도 많이 오고 여기저기 수해 피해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전달이 되는데요. 물가에 자주 서는 사람이 된 입장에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들도 조행하실 때 꼭 안전 유의하시고요.
어, 혹시라도 수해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있다면 어, 굳건한 마음으로 이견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꿀팁 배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집에 가시죠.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아, 뭐, 네, 알아서 하세요. 만약에 딱 하나만 선택을 하라고 하면, 예전에는 전 이런 색깔 추천했어요. 이런 색깔. 그냥 봐도 물 것 같잖아요. 예, 저도 그랬는데 최근에는 어, 요런 컬러를 추천합니다. 아니면 요런 컬러. 재고 문제는 아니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 재밌게 배스낚시 하고 싶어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저는 네, 그렇게 얘기하면은 한 마리가 낚고 싶어요, 배스낚시 재밌게 하고 싶어요, 한 마리 낚고 싶습니다 하면 그럼 이거 쓰세요. 그래요. <laughs> 재밌게 하고 싶습니다, 이거 쓰라고요. 왜냐면 한 마리 낚고 싶을 때에는 나부터 일단 속여야 돼요. <laughs> 나부터, 우리 편부터 속여야 돼. 내 내부터 속여야 되는데, 어, 이 색깔은 재미가 있어요. 어, 루어 낚시잖아요. 만약에 이런 색깔을 쓰는데 꼭 낚아야 된다면 그러면 생미끼 달아 낚시하는 게 훨씬 빠릅니다. 이건 루어 낚시니까 유혹해서 낚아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안 물 것 같은 너무 특이한 색깔로, 이런 색깔로 처음 배스 낚시를 하게 되면, 제가 요즘 점멸 그 얘기를 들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반짝반짝 배열에 의해서 색상의 변화, 이 얘기를 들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런 컬러로 첫 번째 jerkbait를 사용을 해서 첫 번째 jerkbait이 이런 색깔이었고 이런 색깔로 배스를 낚아내고 나면 이 친구는 이런 자연스러운 색깔을 선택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색깔로 계속 꾸준히 낚은 친구들은 이런 색깔로 선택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낚아보기 전까지. 그러니까 낚아본 경험이 없으니까 계속 이런 색깔만 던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저는 루어 낚시를 즐겁고 재밌게 하고 싶은 생각이 있다면 이런 재미있는 색깔들을 좀 사용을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해드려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이런 색상의 배열에 의한 점멸 효과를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오케이? 회수 오케이? 아니, 숫통을 만들려면 여러분 몰드를 하나 더 새로 파야 되거든요. 일단은 그런 어떤 투자의 문제가 있고, 왜 없다고 생각하세요? 네. 없지 않습니다. 아, 지금 판매 중인 건 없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가 안 만들겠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건 아니죠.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단일색이 내추럴의 역할을 하고 있을 때에는 입으로 훅훅 불고 머리로 툭툭 쳐도 구르면서 계속 나는 안 보여! 를 주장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 호소형, 호소형 내추럴이 되는 거죠. 야, 난 안 보여! 이렇게 계속 주장하고 있으면 아니잖아 임마, 툭 치게 의심하지 않고 의심하지 않게 하는 내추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이런 단일 톤의 웜들이 갖고 있는 장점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에 비해 제가 투톤이 갖고 있는 장점, 색상의 변화, 스위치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스위치 어떤 기능이 하나 더 있다고 해서 여러분 그게 더 좋은 건 아니잖아요. <laughs> 예. 그리고 그런 색상의 변화가 되는 웜들은 어, 이 친구, 이 친구 아까 되게 정확하게 보이던데 swimming도 많이 시키고 하지만 폴링을 시켜서 바닥에 놓기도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싹 움직이면 배가 보일 거 아니에요. 어쨌든 탁 움직이면서 이 배면이 딱 보일 때 여기 있다 하고 이렇게 뭔가 확신에 차서 배스에게 확신을 줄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인 거지, 이 친구처럼 의심을 안 받는 그런 컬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하고 예를 들어 처음부터 이렇게 떨어지면 이건 뭐야? 하고 또 의심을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기능이 많다고 더 좋은 게 아닌 것처럼 어떤 단일톤 웜이 그런 효과를 줄 수 없다고 해서 조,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각각의 쓸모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해요.